갈까?
오호! 안녕하세요? 안녕하세요? 오, 이거 뭐야? 어?
가지 마라.
아유, 병신. 이거 하나도 제대로 못 처리야, 어?
설마 가다가 너 뭐 한 번만 여기가 집인지 잘 모르겠거든?
뭐라?
너무 안 보여서.
<laughs> 야, 이 미친. 어, 왜 그래? 오메, 오메, 오메. 그러지 마! 그러지 마!
파이버.
어, 어.
넌 못 지나간다.
너 진짜 뒤질래?
<laughs> 어, <laughs> 어. 꼴 봐, 이 새끼야. 어, 뭐야, 이씨. 어휴, 어휴, 어머. 이래서 요즘 좀비들은, 에이, 개념이 없어.
사람들 중에서 탱크라고 권하는 좀비 있거든? 쏘지 마라.
어? 이게 뭐야?
여기 총이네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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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국희야, 이거 뭐야?
야, 너, 도발한 좀비잖아.
아! <laughs>
아, 피야.
알겠어.
찾아, 나.
어우, 쉣. 어, 엘레트 고마워. 어쩌라, 근데. 어? 안 살렸어도 내가 알아서 했었어, 이거. 아.
진짜? 오케이, 너 그럼 잡히기만 해봐. 나 안 살릴 거야.
<laughs> 미안해. 오, 야, 뭐야, 존나 많아.
근데 우리 이거 지금 사도 먹는데.
야, 군침이 싹 돈다. 아, 저 AK.
야, 여기서, 야, 여기서 한번 내가 챙겨야 된다.
왜? 콜라를 운반하는 새끼를 포위하기 싫은데.
빨리, 빨리, 빨리.
뭐, 일단은 하겠습니다.
아, 꺼져. 야, 야, 빨리 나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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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빨리 죽어라 이
죽어라, 이 거머리들아! 콜라는 내가 지킨다! 콜라는 내가 지킨다!
오.
어, 씨발! 안 도와줬어도 된다니까.
나 살리라고, 이 개새끼들아!
<laughs> 아니,
멍청이야, 멍청이, 멍청이.
왜 또 동키콩?
아, 꺼져.
우와!
야!
야, 분노 조절장애야, 저 새끼. 아, 야, 나 도끼밖에 없어.
아, 빨리 얘 살려. 얘 탔어.
이 개새끼야! 어, 뭐야, 죽었다.
얘
뒤졌다, 뒤졌다.
라고!
아이, 빡게 하지 마, 이 개새끼야.
이런 세상을 나 야, 미안해.
어, 어.
아,
야, 내가 도와줬다. 너 감사한 줄 알아라.
어쩌라고. 어쩌라고.
<laughs> Oh yeah, oh yeah. 아, 또 내가 1등.